선교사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인상도 되게 좋으시고 <laughs> 네, 저희 슈퍼효소 유산균으로 많이 효과를 보셨다 그래서 오늘 인터뷰 좀 하려고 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네, 네, 네.
네, 체험담 좀 말씀 좀 해주세요.
예, 제가 이 슈퍼효소를 일주일 먹고 굉장히 놀랬습니다. 왜 놀랬냐면 화장실을 하루에 한 2, 3일간을 세 번씩 봤어요.
음,
뒤돌아서면은 가고 싶고, 뒤돌아서고 있으면 또 가고 싶고. 그런데 화장실 보고 나서 깜짝 놀랐습니다. 왜냐하면 변기에 가득 찼기 때문입니다.
음,
그러면서 배가 홀쭉해져 버렸어요. 그 전에는 제가 이걸 먹기 전에는 기름진 것을 못 먹었거든요.
음,
왜냐하면 기름진 것을 먹었다 그러면 조금 지나면은 바로 설사를 했거든요.
음,
다음날 설사를 하든지 그랬는데 이 슈퍼효소를 먹고 난 다음에는 설사라는 걸 잊어버리게 됐어요. 이게 고기를 먹고 나도 이걸 먹으면은 더불어한 게 없어지고 해서 소화가 너무 잘 되고 지금 그 이제는 이 장이 다 변해버린 것 같아요.
음,
이제 장이 이제 그 전에는 기름진 걸 먹으면 금방 설사를 했는데 이제 이걸 먹으면서 장이 변해서 오히려 이제 안 먹으면은 약간 변비 같은 그런 느낌이 오는 막 대변 보기가 힘든 그렇게 이렇게 속이 다 이렇게 변했습니다.
음.
이게 슈퍼에서가 그만큼 좋고 그 다음에 소화를 너무 잘 시키기 때문에 밥 먹거나 음식을 어떤 음식을 먹더라도 겁이 없어집니다. 네,
네. 그러니까 굉장히 오랫동안 그 이제 기름진 거 드시면 이제 설사도 하고 그러셨는데, 근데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이거 먹고 얼마 만에 좋아질까 막 이런 궁금해하시더라고요.
네, 네.
근데 어떠셨어요?
아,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뭐 어떤 분들은 하루만 해도 효과를 보는 분도 계시다고 그러는데, 저도 그랬거든요.
음,
그런데 저는 한, 그때는 이제 조금씩 소량을, 이제 지금은 한 숟갈씩 먹을 때 먹었는데, 제가 이걸 먹으면서는 처음에는 몰라가지고 조금씩 한 스푼씩 먹었거든요.
음, 네네.
그럴 때 지나니까 한 일주일 정도 걸렸고요.
음,
근데 이거 이제 한 스푼씩 먹을 때는 바로 하루 이틀이면 바로 효과를 보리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그러니까 식후에 그게 따뜻한 물에 드셨다는 거죠.
네, 그렇죠. 저는 어떻게 먹었냐면은 식후에 한 스푼을 딱 떠서 입에다 딱 털어놔요.
밥수저로 <laughs> 드셨나요?
네, 밥수저로. 그 다음에 물을 한 컵을 쫙 마신 다음에 오물오물하고 삼킵니다.
네.
근데 이제 보통은 그 어떤 분들은 이렇게 섞어서 먹거든요.
음,
물에 섞어서. 근데 잘 안 섞이더라고요.
네네.
근데 저는 입에다 털고 물로 섞으니까 바로 잘 섞여서 먹기도 쉽고, 그 다음에 이걸 먹으면서 이 편안하니까 밥 먹기도 부담이 하나도 안 됩니다.
음, 음. 아, 네.
네,
네, 오늘 저기 귀한 인터뷰 감사드립니다. 네.
감사합니다.